깨비키즈.
케찰코아틀루스 대 하체코프테릭스. 익룡 중에는 가장 크다는 케찰코아틀루스? 아, 멋져 멋져. 아!
누구냐 넌?
어? 뭔가를 발견한 모양이군. 아! 알을 삼켰다. 그거 케찰코아틀루스의 알인가 봐. 다행이다. 날개 길이만 십일 미터가 넘고 목도 엄청 길다는 하체코프테릭스잖아.
하지만 케찰코아틀루스의 알을 건들다니! 대결해볼 만할 거야. 어? 케찰코아틀루스, 날개를 조심해. 한번 찢어지면 날 수 없으니까. 으아! 으아!
저런 저런.
아야! 부리 공격!
저, 저런!
공격, 공격! 으아! 아니,
그만 그만! 그만하라고! 으잉, 이건 또 뭐냐? 알이 움직였어!
<laughs> 오늘의 승리는 새끼를 지킨 케찰코아틀루스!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